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다이 생물대도감 여섯 번째 시리즈 넓적사슴벌레입니다. 넓적사슴벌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납작하고 크기가 크게 나왔습니다. 디테일이 잘 살아있고 턱이, 턱관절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날개관절도 양쪽 다 있고 다리 관절은 기본적으로 다 있고 여기 관절, 여기 관절 다 있고 바닥 다 있고 실제 넓적사슴벌레와 굉장히 잘 구별되어 있고 단시 넓적사슴벌레처럼 턱이 굉장히 길고 약간 팔라한 넓적사슴벌레 느낌으로 넓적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넓적사슴벌레 정보를 살펴보면 서식지는 아시아 쪽이고 그리고 사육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사슴벌레라고 설명될 것 같은데, 이제 곤충 많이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넓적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아시고 많이 키우시는, 키우는 넓적사슴벌레고, 다른 사슴벌레와 피-, 비교를 해보면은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 이렇게 두 개인데 느낌이 굉장히 다 달라요. 여-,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반짝반짝하고 그리고, 하, 그리고 다른 느낌이 없이 모두 모두 반짝반짝한데요. 넓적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눈 제외를 했을 때 반짝반짝 거의 다 광택이 없고 광택이 없는 느낌입니다. 좀 이 부분에서는 좀 잘 만든 것 같고 겉부, 겉부분은 긁었을 때 살짝 소리가 나고 느낌이 있는, 그러니까 고운 입자의 모래 느낌입니다. 굉장히 잘 나온 것 같고, 넓적사슴벌레나 이제 같은 경우에는 요런 줄, 그리고 요, 여기에 이렇게 공 내부도 잘 표현되어 있고 관절도 짱짱하고 여기 나, 들어가 있는 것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넓적사슴벌레 리뷰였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